안녕하세요. 게임하는 뱅커입니다. 챔스 시세가 예상한 대로 어제보다는 많이 상승했습니다. 이전 영상 보시면 어제 아침에 챔스 시세 패닉 셀 왔을 때 코인 타실 분들 추천했습니다. 여기서 질문이 많습니다. 레알 코인은 시세가 왜 변화가 없을까? 개인적으로 한 달 전 시세 영상 보시면 레알 코인 안 타는 이유 말씀드렸습니다. 레알 코인 시세는 우승 가격 거품이 엄청 심한 편이라 평점이 조금만 낮아도 하락장 예상했습니다. 레알 코인 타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. 지금 판매보다는 사 강 일 차전 경기 전에 판매 보시면 좋으세요. 특히 벤제마 팔 강 이 차전 경기 전에 일가 가격 천구백억에 거래됐습니다. 라부 상승 낮게 예상되면서 엄청나게 하락장 왔습니다. 결론, 안전하게 판매 원하시는 분들은 이십이 챔스 사 강 진출팀 선수들 사 강 일 차전 경기 전에 판매 좋으세요. 레알, 맨시티 과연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